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57장입니다. 이사야서 57장. 의인이 죽을지라도 마음에 두는 자가 없고 진실한 이들이 거두어 감을 당할지라도 깨달는 자가 없도다. 의인들은 악한 자들 앞에서 불리어 가도다.
그들은 평안에 들어갔나니 바른 길로 가는 자들은 그들의 침상에서 편히 쉬리라.
무당의 자식 간음자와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너희가 누구를 희롱하느냐? 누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혀를 내미느냐? 너희는 패역의 자식 거짓의 후손이 아니냐?
너희가 상수리 나무 사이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음욕을 피우며 골짜기 가운데 바위 틈에서도 자녀를 도살하는도다.
골짜기 가운데 매끄러운 돌들 중에 내 몫이 있으니 이것들이 곧 내가 제비 뽑아 얻은 것이라. 또한 내가 전제와 예물을 그것들에게 드리니 내가 어찌 위로를 받겠느냐?
내가 높고 높은 산 위에 내 침상을 베풀었고 내가 또 거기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으며
내가 또 내 기념표를 문과 문설주 뒤에 두었으며 내가 나를 떠나 벗고 올라서며 내 침상을 넓히고 그들과 언약하며 또 내가 그들의 침상을 사랑하여 그 벌거벗은 것을 보았으며
내가 기름을 가지고 몰렉에게 나아가되 향품을 더하였으며 내가 또 사신을 먼 곳에 보내고 스올에까지 내려가게 하였으며
내가 길이 멀어서 피곤할지라도 헛되다 말하지 아니함은 내 힘이 살아났으므로 쇠약하여지지 아니함이라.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며 누구로 말미암아 놀랐기에 거짓을 말하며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며 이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나를 경외하지 아니함은 내가 오랫동안 잠잠했기 때문이 아니냐.
내 공의를 네게 보이리라. 내가 행할 일이 네게 무익하니라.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모은 우상들에게 너를 구원하게 하라. 그것들은 다 바람에 날려가겠고 기운에 불러갈 것이로되 나를 은혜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겠고 나의 거룩한 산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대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주일날 금년에 할 것을 종이에 적어서 거울 앞에 붙여놔라 그랬어요. 그렇게 하시는 분은 정말로 금년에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단점도 고치고 또 자기가 바라는 것도 놓고 기도하게 되고 이런 소망을 가지고 금년을 시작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아직도 적어놓지 않고 머릿속에 넣어놓으신 분들은 지난 주일에서 오늘까지 5일밖에 안 지났지만 10가지를 머리에 생각했다면 5가지는 잊어버렸을 거예요. 5가지를 생각했다면 3가지는 잊어버리고 아마 2가지만 머리에 떠오를 겁니다. 우리의 기억은 시간이 지날수록 싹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면 다시 옛날 내 모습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오늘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이 금년에 하고 싶은 것을 적어놓으세요. 적어놔요. 내가 꼭 이건 하고 싶다. 그리고 그걸 항상 쳐다보고 볼 때마다 아, 내가 저거 해야 되는데, 저거 해야 되는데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하면 그 조금씩 조금씩 한 것이 여러분을 성장시키는 거예요. 이 세상은 자기가 성장한 것만큼 성공하게 돼 있어요. 이게 아주 기본 원칙이에요. 이게 무너진 적은 아무도 없어요. 자기가 성장한 것만큼 성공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뭘 성장시키느냐? 믿음을 성장시켜요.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는 믿음을 성장시켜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은 믿음이에요. 믿음. 성경에 보니까 모든 게 다 믿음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기준은 잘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 기준이 틀려요. 세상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은 자기 그러니까 하는 일을 잘해야 돼. 다른 사람보다도 재능이 뛰어나야 돼. 뭐 기업가는 기업가다운 그런 재능이 뛰어나야 큰 기업을 할 수가 있고, 그게 뭐 조폭처럼 하든 뭐 사기꾼처럼 하든 아니면 정직하게 하든 하여간 기업가의 기질이 있어야 되고 기업가다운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뛰어나야 돼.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보다 그 재능이 뛰어나지 않으면 깡패짓을 해가지고 우두머리가 되는 사람도 어설프게 하면은 절대 두목은 될 수가 없어. 아랫사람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보다 좀 머리가 뛰어나고 생각이 뛰어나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중에 틀림없이 우두머리가 되는 거죠. 회사를 다녀도 마찬가지. 세상의 기준은 그 일에 재능이 있고 성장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의 기준은 뭐냐? 복 받는 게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성경에 나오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있다. 그죠? 읽어봤잖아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또 구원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고 나왔잖아요. 근데 구원 받지 못하는 믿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아니면 또 적은 믿음. 그러면은 어린아이 같으니까 철딱서니가 하나도 없죠. 하나님을 믿는데도 철딱서니가 하나도 없어요. 철이 안 들었으니까 맨날 실수하고 실패하는 거죠. 철이 들어야 되는데. 또 적은 믿음. 이 적은 믿음은 적은데 바라는 것은 커요. 절대 이룰 수가 없죠. 믿음도 성장해야죠. 그래서 계속 이번 새벽 기도 때 믿음에 대해서 성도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왜? 믿음이 커야 된다. 예수 믿는 사람의 기준은 믿음이다. 믿음을 커야 돼. 그래서 성경의 인물들을 보니까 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키우셔. 부족한 재능은 하나님이 주어서 쓰셔. 즉 능력이죠. 능력. 능력이 부족해 우리는 한없이. 그런데 믿음이 커지면 하나님이 그 능력을 주어서 쓰시더라 이거예요. 능력은 하나님이 갖고 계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세상 사람하고 다르게 내 믿음을 키우는데 힘을 써야 되는데 아직도 교회 나와서 이 비밀을 깨달지 못하고 자기 재능을 키우는데 힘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절대 안 돼요. 그건 세상 사람의 기준이에요. 그 재능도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받아야 돼요. 그래야 이 사람이 믿음이 아무리 커지고 그 재능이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나는 다 하나님이 주셨다. 나는 다 하나님이 주셨어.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쉽게 말할 수 있는데 믿음이 없는데 재능만 커졌다. 그러면 내가 잘났다고 그래. 다 지가 잘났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다 자기가 가로채버려요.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자기가 다 가로채니까 멸망의 자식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의 축복은 기준이 뭐라고요? 믿음이다. 능력은 부족하면 하나님이 주신다. 믿음만 커지면 주셔. 모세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능력 주어서 쓰셨어. 그죠? 아브라함도 75세에 부름받았을 때 노인이니까 별 볼 일 없었는데 하나님을 정말 신뢰하고 믿어버리니까 하나님이 능력 주어 축복해 주었어. 성경에 이렇게 돼 있더라는 거지. 다윗도 목자였어. 목자. 양을 치는 목자. 목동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정말로 믿어버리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능력을 주어 왕으로 만드셔. 아니, 양이나 치는 목동이 왕 자리에 올려놓으면 어떻게 백성을 다스리겠어요? 못하지. 하나님이 능력 안 주면 다스릴 수가 없어. 그런데도 왕이 됐는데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데 큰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드리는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들이 열왕기 상하를 보면 남쪽 북쪽 이스라엘 왕들이 전부 합해서 약 한 50명 돼요. 한 50명 되는데 이 50명 되는 왕 중에서 가장 큰 믿음을 가진 왕이 누군가요? 다윗밖에 없어요. 솔로몬이 아니에요. 다윗이에요. 다윗. 믿음만큼 하나님이 축복하시더라. 성경의 기준은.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여러분 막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을 나오고 박사를 따고 왜 그래요? 자기 재능을 높이려고 막 공부를 하는 거죠. 어? 실력을 높이려고. 그래야 어디 가서 취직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이게 세상의 기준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박사학위를 1000개 있어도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면 안 돼. 근데 하나님 뭘 보고 축복하시느냐? 믿음을 보고 축복하셔. 그러니까 교회 나오면 뭘 키워야 돼요? 믿음을 키워야 돼. 믿음을 성장시켜야 돼. 할렐루야. 이걸 여러분이 깨달아야 돼요. 아, 그렇다. 맞아, 맞아. 내 믿음을 성장시켜서 하나님 앞에 큰 믿음을 내가 보여야 되겠다. 한 번만 보이는 게 아니라 죽을 때까지 보여야 되는 거예요. 다윗처럼. 어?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이 소리를 들어야 돼요, 여러분이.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래서 성경에 잘 이렇게 열왕기상을 보면요, 다윗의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상 숭배를 해요. 다 망해가. 근데 꼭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다윗과의 언약 때문에, 이 말씀을 꼭 하셔요.
그 후손들이 잘못을 해도 자꾸 하나님이 다윗 얘기를 하는 거야. 다윗 얘기. 이 말은 뭐예요? 야 이놈아, 너네 조상 다윗 좀 봐라. 너 왜 그렇게 신앙생활 못하냐? 너네 조상 다윗처럼 좀 신앙생활 좀 해라. 어? 너네 조상 다윗이 얼마나 나를 잘 섬겼냐? 너는 또 그렇게 하면 복을 줄 텐데 너는 왜 그렇게 하지 못하냐? 이런 말씀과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자꾸 다윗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다윗 이야기를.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읽었으면 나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렇게 돼야 돼요. 그 기도해야 돼. 하나님, 다윗과 같은 믿음을 주시옵소서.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우상숭배 하겠어요? 안 하죠. 절대 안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큰 믿음을 받아야 돼요. 하라고 목에다 칼 들이대도 안 하죠. 죽인다 그래도 안 해요. 큰 믿음 가진 사람. 조그만 손톱만한 믿음 가진 사람들이 마음이 헷가닥 헷가닥 헷가닥. 어떤 때는 믿었다가 어떤 때는 안 믿었다가 어떤 때는 하나님 좋아요 사랑해요 그랬다가 어떤 때는 하나님 싫어요 그러고 <laughs> 그러니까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울이 그랬어요. 나는 내 믿음을 행함으로 너에게 보였노라. 너의 믿음을 나한테 보여달라. 이 말을 했어요. 그래서 성도님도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행함으로, 하나님 제 믿음 보였잖아요. 이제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룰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지금 이번 주간만 막 이런 설교가 나와요. 이것은 내가 만든 게 아니에요. 내가 뭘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미리 준비해갖고 한 것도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이렇게 딱 쓰면 생각을 막 지금 주시는 거예요. 어? 나를 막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도 준비 안 했어요. 어제도 새벽 3시에 나와서 은행 서류 만들고 10시까지 만들었어요. 오전 10시까지. 그저께도 하루 종일 은행 서류 만들고. 왜? 우리가 은행에 있으니까 이게 이제 1년마다 우리가 은행에다 보고를 해줘야 돼요. 1년에 한 번씩. 그래서 서류가 막 이래요. 막 그냥. 그거 숫자 맞히면 그거 다 맞추려면 머리가 터질라 그래요. 숫자 맞춰야 되니까. 잘못 맞히면 난리가 나니까. 그래가지고 오전 10시에 노회 모임이 있어 신부식이 있어서 그거 갔다 왔죠. 갔다 오자마자 또 저녁 결혼식 갔다 왔죠. 집에 들어가니까 9시 좀 넘은 것 같아요. 예. 씻고 바로 그냥 잠잤다가 새벽에 깨가지고 한번 깨면 또 잠이 안 오잖아요. 나이 먹으면 한번 깨면 잠이 안 오더라고. 한숨 딱 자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잠이 안 와. 그래서 이따 지금 나온 거예요. 아무런 설교 준비할 여유가 없어요, 저. 근데 딱 서면 하나님이 막 생각을 주시기 시작해요. 보너스로 준 거예요. 여기 내용은 다 알고 있어요. 지금 57장 내용은. 57장 내용은 저기 아침에 와가지고 여기 와서 성경을 내가 읽어요. 쭉 읽어 한번. 읽으면 머릿속에 정리를 하나님이 딱 해주셔. <laughs> 그래서 설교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믿음에 대한 건 여기서 생각도 안 한 거예요. 여기 딱 올라오니까 하나님 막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믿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새벽 설교는 너무 편해요. 준비 안 해도 성경만 읽으면 성령님께서 막 주시니까. 나는 개척해서부터 그걸 느끼고 주일 대예배도 이렇게 탁 드리잖아요. 탁 드리면 하나님 받으실 때는 하늘의 문에서 하늘에서 빛이 쫙 내려와요. 이렇게 그 구름 사이로 여러분이 가끔 보죠. 빛이 이렇게 구멍이 구름이 딱 뚫려가고 빛이 밑으로 쫙 내려오죠. 그렇게 빛이 내려와요. 하나님 받으시는 거예요. 저 위에서 하나님 이렇게 살아계신 분이야. 그러니까 감사하죠. 자, 오늘 본문은 1절부터 13절까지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마라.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그 이스라엘 지금 유대인들을 하나님이 야단하시는 거예요. 자, 3절. 무당의 자식, 간음자와 음녀의 자식들아, 너희는 가까이 오라. 어? 지금 무엇을 무당의 자식, 간음자의 자식, 음녀의 자식을 하느냐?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지금 이렇게 표현하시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을 무당의 자식, 간음자, 음녀의 자식. 하나님 믿는 사람한테는 이런 얘기 듣는 게 아주 그냥 치명적인 거예요. 하나님 믿는 한테는 무서운 이게 욕이죠. 무서운 욕. 그죠? 에? 너는 무당의 자식이야. 나는 하나님 믿는데 너는 무당의 자식이야. 너는 간음자의 자식이야. 너는 음녀의 자식이야. 이런 얘기 들어봐요. 피가 거꾸로 올라오죠. 지금 하나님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읽으면서 느껴져요. 하나님 화가 많이 나셨구나. 성경 읽으면서 그게 느껴지세요? 그러니까 이게 성령의 역사라는 거죠. 나 읽으면서 느껴지는 거, 하나님 화가 많이 나셨네. 이렇게 심한 말을 다 하시고. 하나님은 화 내실까요? 안 내실까요? 진노하신다고 그랬어요. 진노. 성경에 진노하사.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이 말이 많이 등장을 하죠. 그 말은 뭐예요? 화가 나셨다. 화가 나셨다.
그러니까 목사도 화낼 수 있는 거예요. 목사 화냈다고 시험 들지 말아요. 예. 지난해인가 지지난해인가 그 지휘자가 막 영광 막 받고 있는데 막 박수, 곡 하나씩 끝날 때마다 막 박수 받고 있는데 난 뒤에 앉아서 죽는 줄 알았어요. 내가 만약 그때 천사였더라면 가서 쳐버렸을 거야. 목을 쳐버렸을 거야. 거룩한 하나님의 전에서. 무슨 호텔도 아니고 그 자리는 하나님의 전은 누구만이 받으셔야 될 거예요? 하나님만이. 근데 거기에 그 단 앞에 서서 사람이 지금 다 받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아니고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만약 하나님이 나한테 천사의 자리를 줬다면 하나님 말씀하시기도 전에 내가 칼 갖고 와서 목을 쳐버렸을 거예요. 감히 왕이 받아야 될 영광을 신하가 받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쳐버리는 거죠. 여러분은 그걸 몰라. 근데 난 성경 읽으면 그게 느껴져요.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저렇게 믿으면 하나님 잘못 믿는 건데. 저 망하려고 미쳤구만. 이런 생각이 탁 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성경을 읽을 때 깨달으시고 잘 믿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거짓 없이 진실되게 하나님을 잘 믿어드리세요. 경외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에 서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 영광 절대 가로채지 마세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리고 사람이 영광 받아봐야 뭐, 차라리 박수 치지 말고 잘했으면은 밥을 한 그릇 사주든지, 에? 커피를 한 잔 사주든지, 그게 더 실속 있지. 영광은 하나님이 받아야 되는데 왜 그걸 가로채? 절대. 여러분이 뭘 잘해갖고도 누가 박수 쳐주면은 받으세요. 받고는 바로 이렇게 말을 하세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모든 것, 내가 이렇게 잘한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주어서 내가 이렇게 한 겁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그러죠? 우리가 뭘 잘해도, 내가 이렇게 오늘 아침에 준비도 없이 설교를 해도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설교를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하나님이 지금 역사해 주지 않으면 절대 가능할 수가 없다고 말이에요. 1%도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 이게 원칙이에요. 네. 노래를 잘해도 하나님이 재능을 주어서 그게 잘하는 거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돈을 잘 벌어도 하나님 내게 돈 잘 버는 재능을 주었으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꼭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 있는 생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사는 게 믿음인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성경에 써놨어.
오병의 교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별소리를 다 해도 따라가지 말고 믿음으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목사님, 그 무슨 교회 무슨 교회는 장로님들도 주일날 다 장사하던데 목사님은 왜 못하게 하세요? 나한테 대놓고 그러더라고. 대놓고. 그래서 내가 못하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지. 그럼 당신 해요. 하고 싶으면. 당신 믿음이요, 그건. 당신이 하고 싶으면 해. 근데 만약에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너를 모른다 그래도 당신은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해. 그랬더니 아무 말도 않고 하더라고. 내가 못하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지. 또 그건 뭐냐? 너 돈을 너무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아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돈보다도 하나님이 더 좋습니다. 이런 신앙을 가져야 이게 큰 믿음이지 돈을 쫓아가는 믿음이 돼서야 되겠냐 말이에요. 절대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상 숭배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5절에 너희가 상수리 나무 사이 푸른 나무 아래서 음욕을 피우며 골짜기 가운데 바위 뒤에 자녀들을 도살하는도다. 그 우상한테 제물을 바치는 거, 자녀들을 죽여서 제물을 바치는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골짜기 가운데 매끄러운 돌들 중에 내 몫이 있으니 그것들이 곧 내가 제비 뽑아 얻은 것이라. 또한 내가 전제와 예물을 그것들에게 드리니 내가 어찌 위로를 받겠느냐. 우상한테 제물과 예물을 막 드린다 이거죠. 사람도 막 바치고 막 지금 책망하시는 거예요. 절대 아마 우리 교인들은 우상 숭배하시는 분이 없다고 생각되어지는데 눈으로 보이는 우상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상이 있어요. 눈으로 보이지 않는 우상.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재물이 우상이 돼서는 안 돼요. 또 우리가 지금 가장 범하기 쉬운 게 돈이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느껴지면 안 돼요. 돈이 더 소중하세요? 하나님이 더 소중하세요? 여러분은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이 더 소중하죠. 근데 교회 나오면서도 돈이 더 소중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게 제일 싫어요. 이번 주일날 헌금 설교인데 계속 다니면서 하나님 헌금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유, 정말 힘들어요, 헌금 설교하기가. 근데 안 가르쳐 줄 수도 없어. 이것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행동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안 가르쳐 주면 성도들이 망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가르쳐 주긴 가르쳐 주는데, 헌금 설교하니까 제일 그냥 마음이 별로 안 좋아. 왜? 시험 들까 봐. 어제도 막 계속 기도하고 다니고 그제도 하나님 이번 주일날 헌금 설교인데 뭘 해야 될까요? 막 하나님 생각을 줘. 또 막 생각을 줘.
이번에 설교는 특이할 거예요. 기대해봐요. <laughs> 네. 하나님의 생각을 준다니까. 기도만 하면. 네. 아주 특이한 생각을 주셨어. 그건 주일날 얘기할 거야. 자, 우상 숭배하지 마라. 하나님 이렇게 화가 난다. 이게 막 무당의 자식, 간음한 자의 자식, 음녀의 자식, 그 다음에 그 4절에 보면 막 그냥 패역한 자식, 거짓의 후손, 하여간 좋지 않은 말은 다 하셨어. <laughs> 그죠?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지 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어. 또 여자분들이 잘못하는 것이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여자분들이 큰 지금 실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 다음 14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회개하라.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 해가지고 14절을 보세요. 15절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하나님이시죠. 예? 또 영원하고 지극히 존귀하고. 그러니까 이사야는 하나님을 지금 만났는데 어떻게 만났어요? 하나님은 지극히 존귀하신 분이고 영원하신 분이고 거룩하신 분이다. 이게 그분이 자기 이름을 가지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할렐루야. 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복 주시는 사람들이 있대요. 통회할 줄 아는 사람, 겸손한 사람, 이 사람에게 은혜를 준대요. 그러니까 너희들 살고 싶으면 살리라 그랬죠. 여기 소생함이라. 소생한다는 게 뭐예요? 살아난다. 그 말 안 해요? 그러니까 너 살고 싶으냐? 겸손해져라. 너 살고 싶으냐? 통회할 줄 알아. 그러면 하나님이 다 소생시켜 주겠다. 망했던 것도 다 흥하게 해줄 것이고, 건강을 하나님이 쳐버렸던 것도 건강하게 해주실 것이고, 다 좋게 해주시겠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통회할 줄 알고 겸손할 줄 아셔야 돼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십일조 헌금, 그리고 특별헌금 1,000 번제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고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